일본에 바르트를 제일 먼저 소개했던 사람이 쿠와타 히데노부인데 이 사람조차도 일본 정신에 충성하는 것과 기독교 신앙은 모순되지 않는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소개한 사람마저도요.
그렇습니다. 바르트 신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와 교회에 대한 그 비판적 통찰 이런 건 다 거세되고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메이지 유신 이후에 일본적인 기독교가 어떻게 자리를 잡는지 봤었죠. 국가와의 관계 속에서 조심스럽게요.
네, 국가랑 타협하고 또 순응하면서 그 모습을 갖춰가던 시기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은 이제 1920년대 중반 그 쇼와 시대로 넘어가면서 이야기가 훨씬 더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아, 쇼와 파시즘이라고 하죠. 그게 고개를 들면서 국가 통제랑 사상 동원이 아주 극심해지던 시기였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그 시기입니다. 이때 일본 기독교가 이 격랑 속으로 어떻게 빨려 들어갔는지 오늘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료들을 보니까 당시 상황이 정말 긴박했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1920년대와 30년대는 일본 교회가 정말 중대한 기로에 섰던 때예요. 한편으로는 국가주의에 저항할 수도 있었을 법한 그런 신학이 소개되기도 했고요.
아, 그런 면도 있었군요.
네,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법이나 제도를 통해서 교회의 목줄을 그냥 꽉 죄어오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스스로 황민화, 그러니까 천황의 충성스러운 신민으로 변모해 갔는지 그 과정을 좀 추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926년에 쇼와 시대가 시작되면서 기독교를 일본화하려는 시도가 더 노골적이 된 것 같네요. 특히 타카쿠라 도쿠타로나 쿠와타 히데노부 같은 2세대 지도자들이 전면에 나서면서 천황제 이데올로기에 더 깊이 동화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셨죠.
네, 1세대와는 또 다른 양상이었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게 바로 이때 유럽에서는 국가주의나 자유주의 신학을 아주 강하게 비판했던 칼 바르트 신학이 일본에 들어왔다는 점이에요. 이게 좀 흥미로운데요.
맞습니다. 바르트는 1차 대전 때 독일 지성인들이 전쟁을 막 열광적으로 지지하는 걸 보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거든요.
네. 인간 이성이나 자연 관찰만으로 신을 알 수 있다 이런 자연신학을 전면 거부하고 오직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자기계시 그리고 은총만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1934년에는 나치 독일의 국가교회화 시도에 맞서서 바르멘선언 작성에 참여했죠.
바르멘선언이요?
네, 거기서 국가는 교회의 고유한 메시지나 사명을 침범할 수 없다고 아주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그의 신학은 본질적으로 국가 권력에 대한 강력한 비판 기능을 내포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당시 일본 교회에게 이 바르트 신학이 쇼와 파시즘이라는 그 거대한 흐름에 맞설 수 있는 어떤 신학적 방파제 역할을 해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뭔가 좀 반전의 계기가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 기대와는 다르게 현실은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랬나요?
네. 일본에 바르트를 제일 먼저 소개했던 사람이 쿠와타 히데노부인데 이 사람조차도 일본 정신에 충성하는 것과 기독교 신앙은 모순되지 않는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소개한 사람마저도요.
그렇습니다. 바르트 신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와 교회에 대한 그 비판적 통찰 이런 건 다 거세되고요. 그냥 정치 현실과는 무관한 어떤 추상적인 교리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지거나 아니면 이미 천황 중심의 국가체제, 그러니까 국체론이라고 하죠. 거기에 순응하던 교회 분위기 속에서 일본적 바르트주의라는 아주 기형적인 형태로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일본적 바르트주의라.
네. 심지어 바르트 본인도 일본 제자가 자기 글 중에서 정치 신학적인 함의가 담긴 부분은 쏙 빼고 번역하려고 하니까 좀 의아했다는 그런 일화도 있을 정도입니다.
결국에는 저항의 동력이 될 수도 있었을 신학마저 이렇게 힘을 잃으면서 국가는 이제 법이라는 구체적인 수단으로 교회를 직접 통제하기 시작하는군요.
네, 그 정점에 있는 법이 바로 1939년에 제정된 종교단체법입니다.
종교단체법이요?
네. 이전에도 여러 번 시도는 있었는데 잘 안 되다가 1937년에 중일전쟁이 터지고 나서 국가 총동원 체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명분 아래서 아주 강력하게 밀어붙인 결과죠.
어떤 내용이었나요, 그 법이?
핵심은 모든 종교단체의 교리 설파나 의식 집행, 심지어 교직자 임명이나 재산관리까지 전부 문부 대신 지금의 교육부 장관이죠. 그 감독과 통제 아래 둔다는 거였습니다.
모든 걸 다요?
네, 특히 교리가 안녕 질서를 해치거나 신민의 의무에 위배된다. 이렇게 판단되면 그냥 설립인가를 취소해버리거나 활동을 정지시킬 수 있었어요. 신사참배 거부가 바로 이런 위배 행위로 간주됐던 대표적인 예입니다.
아, 신사참배 거부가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 법이 통과됐을 때 당시 일본 기독교 지도부의 반응이었다고요. 통제법인데 환영했다니 이게 쉽게 이해가 안 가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대목이죠. 많은 지도자들이 기독교가 드디어 처음으로 국가 법률에 의해서 공인된 종교가 되었다면서 막 감격하고 환영 성명까지 발표했습니다.
공인이라.
네, 교회의 본질이라는 게 국가가 인정해주고 말고에 달린 게 전혀 아닌데도 국가 통제 아래 들어가는 걸 마치 무슨 특권을 얻은 것처럼 여긴 겁니다.
이건 뭐랄까, 당시 일본 교회가 복음의 공적인 증언이나 예언자적 사명을 얼마나 깊이 망각하고 있었는지, 또 국가체제에 편입되기를 얼마나 갈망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씁쓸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랫동안 뭔가 서양 종교, 비국민적 종교 이런 의심 속에서 불안했던 걸까요?
뭐 그런 심리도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그 불안정한 지위에서 벗어나고픈 욕구가 결국 위험한 타협으로 이어진 것일 수도 있고요.
이 종교단체법만이 아니었죠. 사상 통제를 위한 치안유지법, 이것도 기독교를 겨냥했다고요?
그렇습니다. 1925년에 처음 만들어진 치안유지법은 원래는 사회주의나 아나키즘 같은 체제 변혁 사상을 단속하려고 만든 법이었어요. 그런데 1941년에 개정을 거치면서 종교 영역까지 아주 깊숙이 침투했습니다.
어떻게 말인가요?
특별고등경찰, 줄여서 특고라고 하죠. 이 특고나 검사들이 직접 천황은 현인신, 그러니까 살아있는 신인가, 천지 창조주는 누구인가, 천황과 그리스도 중에 누가 더 높은 존재인가, 이런 질문들을 던지면서 신앙의 핵심을 그냥 직접 건드린 겁니다.
아, 정말 노골적이네요.
네, 이를 통해서 국체, 즉 천황 중심의 국가체제를 부정하거나 황실의 존엄을 모독하는 행위를 색출하고 아주 가혹하게 처벌했어요. 사실상 신앙 고백 자체가 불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이런 정말 숨막히는 법적, 사상적 통제 속에서 일본 교회는 결국 어떻게 변해갔나요?
교회는 아주 빠른 속도로 황민화의 길을 걸었습니다. 일본은 신의 나라이고 만세일계의 천황이 다스린다는 국체론, 그리고 천황의 통치 아래 전 세계를 하나로 묶는다는 팔굉일우 같은 침략전쟁 이데올로기가 교회 강단이나 신학 안으로 그냥 거침없이 흘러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1938년에 국가총동원법이라는 게 발효되면서 인적, 물적 자원을 전쟁 수행을 위해 국가가 마음대로 동원할 수 있게 되자 교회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배나 설교 내용까지 다 감시당하고 전쟁 협력을 노골적으로 강요받았죠.
그 영향은 당연히 당시 식민지였던 조선교회에도 미쳤겠군요.
아, 물론입니다. 일본 기독교 지도자들이 조선을 직접 방문해서 신사참배는 종교의례가 아니니까 국가의식으로 참여하라 이렇게 강요하고 내선일체를 외치면서 조선교회가 일본 교단에 편입되도록 압박했습니다.
내선일체, 조선과 일본은 하나다.
네. 결국 1940년에는 많은 조선교회들이 사실상 강제로 일본 기독교단 산하로 편입되는 그런 비극을 맞게 됩니다. 당시 한 일본인 목사가 이런 말까지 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만약 기독교 신앙 때문에 지옥에 가야 한다면 나는 일본인으로서 기꺼이 지옥에 가겠다.
와, 정말 충격적인데요.
천황제 이데올로기가 신앙의 근본마저 어떻게 뒤흔들었는지를 아주 섬뜩하게 보여주는 말이죠.
네, 오늘은 1920년대와 30년대 이 쇼와 파시즘이라는 거대한 국가주의 광풍 속에서 일본 기독교가 신학적인 저항 가능성은 잃어버리고 법적 통제에는 순응하고 결국 황민화되어서 전쟁 동원 체제에 편입되어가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정말 암울한 시기였네요.
그렇습니다. 국가로부터 인정받고 또 생존하려는 그런 현실적인 유혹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제1계명과 같은 복음의 핵심 가치나 신앙 양심이 어떻게 이렇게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역사입니다. 특히 천황 숭배 요구 앞에서 교회가 신앙의 본질을 지키지 못했을 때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모든 과정이 이제 응축되어서 폭발하는 시기죠. 1930년대 후반부터 1941년까지의 시기를 집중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일본 내의 모든 개신교 교파가 강제로 일본 기독교단이라는 단일 조직으로 통합되고 교회가 전면적인 전시 협력 체제로 돌입하는 그 과정을 따라가 볼 텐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쩌면 우리 안에도 있을지 모르는 세상의 인정에 대한 갈망과 신앙의 본질 사이의 그 긴장 관계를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특히 위기의 순간에 개인과 공동체는 과연 무엇을 최고의 가치로 붙들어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 더욱 깊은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